여러분들은 복 받으신 겁니다. 왜냐면 생방송을 기존에 보던 사람도 지금 개미털기로 못 보게 됐거든. 십이 연승 하던 한화 이글스 근황. 여긴 정상 더 이상 오를 곳이 없다. 그때 고산병 얘기 그때 했는데 삼 연패를 하며 치료했고 심지어 그리고 우승을 못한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한화 신구장에 생긴 수영장 용도 물은 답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등도 잘한 거야에 빡친 칙갤러. 이 등도 잘한 거야? 씨발 까는 소리 하고 있네. 우리도 아는 거야 씨발. 올해가 아니면 우승이나 상위권 노려볼 각이 안 보이는 거. 내년에 폰세와이즈 나갈 거 보이는데 내년부터 다시 하위권에서 개똥지랄 할 게 눈에 보이는데 이 등도 잘한 거야? 이 씨발 투수 이런 맞고 멘탈 나가서 스트볼넷 주는데 그거 아무런 액션 없이 가만히 냅둬서 투런 또 쳐맞고 지는 게 뭐 잘해? 씨발 우승도 노릴 수 있는 경기를 지는 게? 화가 많이 나셨네요. 아유. 훌쩍훌쩍 롯데 자이언츠 팬 무료 심리상담. 서울에 계신 롯데 팬분들, 롯데 야구 때문에 우울증, 화병, 불면증, 공황장애 걸리신 분들 유니폼 입고 저희 병원 방문하시면 무료 상담해드립니다. 함께 이겨냅시다. <laughs> 의사는 누가 상담해주냐? <laughs> 야구 얘기하면 열이 슬슬 올라올 텐데. 와 진짜. 부산 쇠미산 귀신 목격담을 모으고 있는 방송글에 난입한 롯데팬. 부산 동래구 쇠미산에서 귀신을 목격하거나 기이한 현상을 겪은 분이 계시다면 심야괴담회로 제보 부탁드립니다. 쇠미산 아래에 한 프로야구단의 홈구장이 있습니다. 그 야구단은 삼십 년이 넘도록 우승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장 기이한 현상입니다. <laughs> 롯기약. 어... 한 수재의 허황된 꿈. 영재고 출신의 수능도 잘 봤지만 꿈은 롯데 우승. 머리는 똑똑한데 허황된 꿈을 꾸고 사는. 머리로만 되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런가 보다. 마음이 찢어질 것 같이 아프구만. 오타니 롯데 자이언츠 이적 시 혜택. 뭐라고요? 롯데 자이언츠 이적을 해? 오타니가 왜? 사직구장 개막전 선발, 가을야구 전 시리즈 선발 보장, 팀 내 최고 연봉, 홈런 수당 추가 지급, 육십 홈런 달성 시 허구연과 호용호재 가능, 부산광역시 내 모든 돼지국밥집 무료, <laughs> 수육은 오십 퍼센트 할인, <laughs> 해운대 최고가 펜트하우스 제공, 관리비 신동빈이 대납, 사직구장 앞 도로를 오타니 길로 명명, <laughs> 롯데 자이언츠 통합 우승 십 회 달성 시 대한민국 귀화 가능, 신동빈과 호용호재 가능, 오타니가 형. <laughs> 결혼시 중앙동 예식장 무료 대관, 중앙동 조폭 결혼식 구경 원할 시 경호 인력 지원. <laughs> 원하는 등번호 무조건 보장. 주인이 있으면 뺏어줌. 부산 시내 모든 지하철 버스 무료 탑승. 심야 택시 탑승 시 야간 할증 비용 롯데 구단에서 대납. 롯데 자이언츠 주식 일 퍼센트 증여. 세금은 신동빈이 대납. 롯데리아 불고기 버거 주문 시 패티 두 장 무료 추가. <laughs> 야, 이거 번역해서 보내줘봐. 올 것 같은데? 잘하면? 야알못들이 생각하는 야구 질문. 안타 치는 직업인데 안타를 못 치면 야구선수를 왜 시켜주죠? 왜 안 자름? 이것도 야알못의 잔혹한 질문인가요? 아니 근데 홈런이 제일 좋은 거 아니야? 왜 안타를 치라고 <laughs> 하는 거야? 집에 백수가 있을 때 대기업 가라는 말보다 취업하라는 말이 자연스러운 것과 유사합니다. <laughs> 아니 너무 좋다. 어, 어휴. 타자 뒤에서 공 받는 사람도 운동선수야? <laughs> 빡대가리 같겠지만 전혀 몰랐다. 심판 같은 managing 포지션인 줄. 옛날에는 받는 사람이 필요했겠지만 이제는 기술도 예산도 있으니 알아서 공 받아주는 장치 같은 거 없나? 사람이 받는 거 위험할 것 같으니 <laughs> 하면서 검색해보다 깨달았음. 아니 투수 포수가 쌍이잖아. 아 심지어 투수 편이야? <laughs> 아 그렇구나. 공 치는 사람이 제일 비싼 줄. 포수도 공격된 공 칩니다. 앉아서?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포수하고 투수 다 필요 없어요. 그죠? 왜냐면 그 연습장 가면 자동으로 기계가 쏴주잖아. 타자도 필요 없어요. 그죠? <laughs> 이제 응원하는 사람들만 있으면 되지. 합성사진인 케이비오 심판 짤방. 공이 가운데로 꽂혀도 볼에 혼이 실리지 않으면 그건 스트라이크로 인정을 안 합니다. <laughs> 청소 시간이 삼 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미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원본은 청소 시간에 관한 내용으로 합성짤이구나. 아, 그렇구나. 야, 이, 이거는 근데 진짜. 도루에서 홈까지. 와, 이거 진짜 열받았겠다, 이거는. 와. 와, 이건 진짜 팬이면 열받았겠다. 야, 잘 모르는데도 화가 나네, 이거는. 아빠가 야구공에 맞는 걸 본 딸. 아니, 왜, 왜 그 박수치냐? 케이비오 프로 야구 선수들 별명의 법칙. 김태균, 김별명. 별명이 너무 많아서 별명이 김별명이 됨. 양현종, 대투수. 처음에는 약간 놀리는 의미였는데 진짜로 대성하면서 대투수가 되어버림. 양현, 대투.
아, 특이사항으로 양현종이 못 던진 날 양현 선수가 잘하면 양현이 대투수가 되고 양현종은 대투수 종이 된다. <laughs> 양경식 카론스. <laughs> 경양식 돈가스. 이정후 바람의 손자. 이종범 별명이 바람의 아들이라 자연스럽게 손자가 됨. 이정훈 <laughs> 바람의 손잔. 김태진 구다주. 엔씨 구단주가 <laughs> 김택진이라 구다주가 됨. 로맥 선수의 아들. 작은 로맥이라 소맥. 둘째 생기니까 <laughs> 생맥. 아니 애들 걸. 아 진짜. 오타니 현재 연봉으로 미국 생활 가능한가요? 비싼 미국 물가, 더구나 로스앤젤레스 지급 유예로 연봉 이백만 달러, 세금 에이전트 수수료 등 공제하고 백만 달러 수준, 물론 광고 수입 등 부수입이 있지만 만약 이백만 달러 세전이라면 생활 가능한가요? 하다하다 별 걱정을 다 보네. 정말 따뜻한 마음이네요. 어, 어. 귀가 만두귀라는 야구선수. 정우주 왼쪽 귀가 만두귀네요. 팔스윙 연습을 얼마나 많이 한 건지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로 이어지는 것 같아 뿌듯합니다. <laughs> 이거 입이네. <laughs> 류현진 얼굴 보고 만두. 나도 긴 줄 알았네. 아, 비매너 야구선수 모음. 군대 휴가 때 사회인 야구 나가서 모든 타자를 삼진 잡은 엘지 트윈스 손주영. 와, 이 눈싸움하는 좌완 양현종. <laughs> 야, 이거 상상만 했던 건데, 와, 세상에. 아파트 시장에서 야구공 던지기 게임으로 최 인영준 박동원. 야, 이거 진짜 너무하다. <laughs> 정말. 일반인들 노는 곳에 공 던지고 간 정철원. <laughs> 백오십을 어떻게 던지냐. 진짜 세상에. 다종족 국가 야구팀은 존나 재밌을 것 같다. 재밌겠네. 선수가 실수할 때마다 날아오는 존나 창의적인 종족 관련 욕들. 십오 연패하자 대드루이드가 세계수도 이꼬라지범 분신자살한다 이 씨발년아 외치기. <laughs> 경기 처발리자 구단버스 둘러싸고 감독님 나와보셔 하는 성기사들. 십육 패, 십육 연패 하자마자 충격으로 들고 있던 맥주를 떨어뜨리는 드워프. 그리고 그런 것들이 누구에도 신경 쓰지 않는 올바른 관중 문화가 천박한 농담이 된 시대. 많은 생각이 드는 어, 어떤 어, 어, 삼십 년 전 야구장, 야만이 넘치던 그 시절 어른들의 야구장. <laughs> 어.
와. <laughs> 야, 불을 질렀어? 진짜 우승 못하면 죽겠다고 그때 얘기 그때 나온 게 진짜 와. 버튜버 행사 경기에 빡친 대만 야구 팬. 주말 대만 야구팀이 일본 버튜버 그룹이랑 콜라보 행사를 함. 래핑도 하고 선수 소개할 때도 버튜버 나옴. 유니폼이 버튜버 행사팀. 그리고 경기가 이아웃 빈볼로 만루 폭투로 점수 주기. 포수가 공을 못 잡아요. 포수가 <laughs> 사람이 아니에요. 십 대 칠로 짐. 수비 실책으로 점수만 안 줘도 이겼음. 재밌는 행사 보러 <laughs> 갔던 팬들 개빡침. <laughs> 표정 바꿔놨네. <laughs> 화나서 경기 끝나고 캐릭터 래핑 얼굴 바꿈. 귀엽군요. 일본 야구 타자들이 가끔씩 겪는 상황. 빠따가 타자한테 힘을 원하느냐면 말을 건다고 함. 믿거나 말거나 타자들이 엄청 놀라는 사진들이 많이 나온다고 말을 하네. 영어로 한 거예요? 일본어로 한 거예요? 하긴 둘 중 뭐여도 신기하긴 하겠구나. 차별적인 거 아니었습니다. 방금 혹시라도 의- 어, 순간적으로 어, <laughs> 치어리더 따윈 보이지도 않는 상황. <laughs> 아찔한 스코어. 와, 진짜. 프로야구 키움 히어로즈 팬덤 근황. 강속구는 잃었지만 비법 소스를 얻었죠. 백오십구 킬로미터를 뻥뻥 던지던 강속구 에이스 투수가 있었다. 차세대 국대 에이스로 불리우며 리그를 호령하던 그에게 불운한 부상이 닥치며 아쉽게 야구공을 놨지만 이젠 야구공 대신 프라이팬을 잡으며 고척 스카이돔에서 연신 구슬땀을 흘리는 안우진 사장님을 만나보았다. 메이저리그의 꿈은 아쉽게 내려놨지만 크림 새우계의 메이저리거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그는 수많은 연구 끝에 비법 소스를 개발했고 고척 스카이돔의 명물 <laughs> 크림새우는 매출이 이백 퍼센트 상승했다. K 비법 소스로 전세계 야구 팬들의 입맛을 사로잡을래요. 강속구도 잃고 메이저리거의 꿈도 이뤘지만 오늘도 행복한 웃음을 지으며 크림새우를 만드는 안우진 사장님의 구슬땀이 더욱 빛나 보인다. 아니, 그러니까 처음 봐. 난 진짠가 하고 순간적으로.